37번은 뭐에 대한, 왜 이렇게 길어? 와, 좀 적어볼까요? 얘들아, 자연적인 어떤 환경에서 광물질이, 미네랄, 광물질이 생성되거든? 광물질. 근데 광물질은 왜 만들어지냐면, 용암, 한마디로 마그마가 식으면서, 마그마가, 뜨거운 마그마가 식으면서 광물질이 만들어진대. 마그마가 식으면서 광물질이 만들어지는데, 근데 광물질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 그래서 광물질이 만들어지는데 그 종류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무엇이 광물질의 종류에 영향을 주는지, 곧단 내용입니다. 마그마가 식으면 광물질이 만들어지는데 광물질에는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럼 과연 그 종류에 영향을 주는 건 누구일까요? 그렇죠. 민서야, 민서가 아니라 지원아. <laughs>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아, 지원아, 잠깐 일로 와봐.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들아, natural process, 자연적인 과정은, 자연의 과정은 form, 얘가 동사입니다. 형성한다. 자연의 과정은 형성합니다. 뭐를? 광물질을. 자연의 과정은 광물질을, 미네랄을 형성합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래서 한마디로 자연이 광물질을 만들어낸대. 예를 들어 뜨거운 녹여진 암석 물질. 한마디로 얘가 뭐예요? 용암이에요. 용암. 용암. 빨간 그 뜨거운 녹여진 암석 덩어리 물질, 용암. 예를 들어 용암은 하나, 둘, 셋, 착. Called magma. 마그마라 불려지는. 그렇죠? 이 명사가 주어야. 수식어야. 마그마라 불려지는 뜨거운 용암은 cools, 식어요. 얘가 동사입니다. 그럼 주어가 누구라고? 얘가 주어고 지금 얘가 동사야. 얘가 주어, 그리고 얘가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수식어 때문에. 그래서 마그마라 불려지는 뜨거운 용암은 식어. 이거 할 때. 또는 이거일 때 식는데. 주연아, 멋있다. 이게 물고 있는 게 마치 사탕 손잡이가 아닌 거 다른 것 같아. 그치? 얘들아, 마그마가 언제 식어? 그것이 마그마가 도달하면 식어. 마그마가 도달하면. reach, 도달하다, 도착하다. 마그마가 어디에 도달해? 지구의 표면에. 그치?
마그마가 땅 깊숙이 있다가 지구의 표면에 오면 식는 거야. 또는 even if 설령 뭐뭐뭐일지라도, 이게 접속사지. 설령 마그마가 be PP예요. is trapped. 가두어져, 갇혀. 마그마가 갇힐 때도 식는데. 마그마가 어디에 갇히냐면 땅 표면 아래쪽에. 그치? 표면 below 하면 아래야, 아래. 그러니까 마그마가 땅 표면으로 올라오거나 아니면 그 밑에 갇혀 있을 때 마그마가 식어. 그럼 얘들아, 마그마가 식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암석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마그마가 식을 때, as 뭐뭐뭐 할 때, cools가 동사잖아. 마그마가 식을 때 each atom, 마그마의 atom, 원자, 전문 용어야, 원자, 가장 작은 단위. 마그마의 원자는 잃어버린다. 뭘 잃어버려? 무슨 에너지? 열 에너지를 잃어버려. 마그마가 식으면 마그마는 자신의 열 에너지를 잃어버려. 병렬 구조. 잃어버린다. 그 다음 move 한다. and begin 한다. 지금 요 세 개가 x, y, and z 동사 세 개가 지금 연결된 거야. 요 세 개가. 그치, 태훈아? 잘 보고 있지? 그치, 류나? 그래서 마그마가 열 에너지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move 이동해. 가까이 closer. 서로 서로 가까이 원자들이 이동해. 원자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식으면 원자들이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 서로 서로 가까이. 서로 서로 이렇게 이동을 해. 그리고 begin to 이거 하기 시작해. 뭐 하기 시작해? Hotels combine, combine 결합하기 시작해. 결합해. 뭐로? Compound 화합물로. 전문 용어입니다. 전문 용어 화합물. 화합물로 결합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광물질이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다시 마그마가 식으면 열 에너지를 잃어버리면서 원소들이 서로 붙어 그리고 화합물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 과정 동안 이렇게 용암이 식어서 서로서로 원자들이 붙는 과정 동안 원자들은 근데 좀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원자들 이렇게 서로 다른 화합물의 원자들, 서로 다른 화합물의 원자들은 arrange 배열한다.
배열해. 누구를? 자기 스스로를. 원자들이 자기 스스로를 배열한대. 뭐로? 뭐로? Orderly. 질서 있게 그리고 repeating. 반복적인 패턴으로. 뭔가 랜덤이 아니야. 뭔가 질서 정연하게 반복적인 패턴으로 결합을 해. 이 원자들이. 그리고 종류와 양. 주어가 두 개입니다. 종류와 양. 뭐예? Element. 그 요소들의 종류와 양. 하나, 둘, 셋, 착, present. 얘들아, 형용사다. 형용사로 뜻이 뭐야? 선물 말고 형용사로. 형용사로. 뭐라고? 뭐라고 선우야? 얘가 존재하고 있는. 존재하는. 존재하고 있는 그런 요소의 종류와 양이, 근데 어디에 존재하고 있냐면 마그마에. 마그마 속에 존재하는 그런 요소의 종류와 양이 partly, 부분적으로 determine, 결정한다. 그러니까 마그마 속에 어떤 요소의 그런 원자의 양과 종류가 있는지가 결정해. 뭐를? 얘가 목적어야. Which mineral. 어떤 광물질이 will form, 형성될지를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마그마 속에 원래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걔가 뭐 화강암이 될 수도 있고, 아니 뭐 석회암이 될 수도 있고, 석회암은 아니지만. 또한 크기. 뭐의 크기냐면 크리스탈. 크리스탈이 뭐야? 결정이야, 결정. 그치? 결정의 크기. 하나, 둘, 셋, 짝! 네, 주격입니다. 형성되는 결정의 크기는 한마디로 돌의 크기야. 결정의 크기. 얘 수식어야. 형성되는 결정의 크기는 depends partly on, 부분적으로 여기에 달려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결정의 크기는 뭐에 달려있냐면 how rapidly, 얼마나 빠르게 마그마가 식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그마가 식는 속도에 따라서 결정의 크기도 달라져. 이거 지구과학 아니야, 그쵸? 이거 지구과학이야. 마그마가 천천히 식잖아? 마그마가 천천히 식어. 천천히. 그러면 결정체. 하나, 둘, 셋, 착. That form, that form. 주격이야. 형성하는 결정체. 형성되는 결정체는 얘가 이제 동사지. 일반적으로 large enough to, 형용사 enough to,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뭐뭐뭐 하다. 마그마가 천천히 식으면 결정은 충분히 크다. 뭐 할 정도로? To see, 우리가 볼 수 있을 정도로. 뭐로 봐? Unaided. 어떤 도움을 받지 않은 눈. 한마디로 얘가 뭐냐면 육안이야, 육안. 육안. 현미경이나 안경 쓰는 게 아니라 현미경이나 어떤 돋보기로 보는 게 아니라 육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크대. 그러니까 마그마가 천천히 식으면 돌의 결정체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결정들이 생기는 거야. 이것은 이거이기 때문입니다. 마그마가 천천히 녹으면 결정체가 크대. 눈으로 볼 수 있대. 왜냐면 원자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 원자들이 충분한 시간을 갖는데 어떤 시간이냐면 착, to move together. 서로 서로 이동하고 서로 이동하고 그리고 형성할 시간이 있어. 더 큰 결정체로. 천천히 식으면 원자들이 서로 서로 천천히 이동하고 큰 결정체를 만들 충분한 시간이 있어. 근데 이제 내용 바뀌고 마그마가 요번에 이제 어떻게 식어? Cools rapidly. 빠르게 <laughs> 식으면 지원아, 초딩짓 하지 말고. 민서 귀에다가 이거 되게 뜩뜩 하고 있어요. 어우, 개초딩. 그래서 마그마가 빨리 식으면 결정체 하나 둘 셋 자, 형성하는 결정체는 will be small, 작을 거다. 빨리 식으면 결정체가 작대. In such case, 그런 경우. 그럼 현성아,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야? 빠르게 식어서 결정체가 작은 경우. 그치, 앞문장. You can't easily see. 너는 쉽게 볼 수 없어. Individual mineral. 그 각각의 미네랄 결정체를 너는 쉽게 볼 수 없다. 한마디로 눈으로 못 보는 거야, 잘. 현미경으로 보거나 아니면 다른 도움을 받거나. 오케이, 좀 길었습니다. 첫 번째 줄에 뭐가 있었냐면요. 그럼 얘들아,
33번 형광도 33번 이거.
어?
안 했어? 어, 알았어. 광물질의 종류가 달라지는 요인은 그럼 뭐야? 식는 속도도 있고, 그쵸? 식는 속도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시간.
그치?
뭐,
아까 그치? 그 원소의 종류에 따라서, 그치? 어떤 원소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화합물이 있느냐에 따라서, 양, 그치? 누구야?
저, 시간 없어요?
뭐라고?
시간.
그게 이제 속도가 시간인 거야. 고마워, 지원아. 오랜만에 수업에 참여했네요. 그래서 얘들아, 용암은 얘 cools가 동사입니다. 지표면에 도달하거나 아니면 땅 속에 가두어질 때도 표면 속에 가두어져도 식어요. 그리고 식을 때 열 에너지를 잃어버리고 서로서로 가깝게 이동하고 그리고 화합물질로 결합이 되고 이 과정 동안 화합물이 자기 스스로를 원자들이 자기 스스로를 배열하고 arrange them입니다. themselves예요. 주어랑 같아요. 원자들이 자기 자신을 배열하는 거야. 그리고 존재하는 요소의 양이 부분적으로 결정하고 determine 결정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빨리 마그마가 식냐에 따라서 크기도 달라지고요. 크기도 달라지고 마그마가 천천히 식으면 결정체는 커지고 육안으로도 볼 수 있고 마그마가 빨리 식으면 작아지고 그래서 쉽게 볼 수 없고 없고. 오케이.